한국 어린이 열 명 가운데 여덟 명 이상은 과일을 권장 섭취량보다 적게 먹는 걸로 나타났습니다. 채소는 더 심각합니다. 어린이 열 명 가운데 네 명은 하루에 채소를 한 번도 먹지 않고 채소를 하루 한 번 먹는다는 어린이도 이십팔 점 팔 퍼센트에 그쳤는데요. 하루 권장 수준인 다섯 번 이상 채소를 섭취하는 어린이는 거의 없는 셈입니다. 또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아침을 거르는 아이들도 이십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고한석 기자가 보도합니다.
엄마가 끼니마다 과일과 채소를 챙겨준다고 해도 어린이들은 편식을 하기 쉽습니다.
한 번 먹을 땐요, 진짜 많이 먹는데요. 그렇게 자주자주 먹는 건 자주자주 챙겨 먹긴 좀 그래요.
어, 채소는 맛이 너무 쓰고 음, 먹을 때 느낌이 이상해요.
식약청이 만 열 살과 열한 살 어린이 만 명을 조사했습니다. 과일의 경우 권장 섭취량 수준에 맞게 하루 두 번 이상 먹는다는 비율은 십오 점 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. 한 번에 사과 반쪽이나 귤 한 개씩 하루 두 번은 먹어야 영양 균형이 맞는데 어린이 열 명 가운데 여덟 명 이상은 그마저도 지키지 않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채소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루 권장 섭취량은 생야채 기준으로 칠십 그램씩 하루 다섯 번. 그런데 김치를 포함해 하루 두 번 이상 채소를 챙겨 먹는 아이는 삼십 퍼센트 정도에 그쳤습니다.
성장기 어린이에게 필요한 어, 열량이라든지 비타민, 무기질의 양이 정해져 있는데 한 끼에 몰아서 섭취하기보다는 다양한 식품을 통해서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비타민과 섬유질 등을 영양제로 보충하는 것보다는 음식으로 섭취해야 몸에 흡수가 잘 됩니다. 특히 패스트푸드나 라면 대신 과일이나 채소를 간식으로 줘서 어릴 때부터 올바른 식습관을 기르는 게 중요합니다. 와이티엔 고한석입니다.